차량용 청소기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벤딕트 차량용 청소기 에어건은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차량 내부 구석구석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는 강력한 진공 성능을 자랑합니다. 미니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흡입력과 휴대성을 겸비해 실내 청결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한정 수량으로 제공되는 H 십삼 전용 헤파필터는 미세먼지까지 꼼꼼히 걸러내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성능에 만족하며 사용 후 차량 내부가 새 것처럼 깨끗해졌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세련된 실버 라이닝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멤버십 십 퍼센트 슈퍼적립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가성비까지 뛰어난 제품입니다. 차량 청소의 새로운 기준, 벤딕트 차량용 청소기로 깨끗한 드라이빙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